월 200씩 벌던 불법 에어비앤비 당사자들은 발등에 불 떨어졌죠. 10월 16일에 싹 다 사라집니다. 합법 에어비앤비 exit만 5번 해본 사람으로서 이게 어떤 일인지 브리핑해드리겠습니다. 불법 에어비앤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관광지에 오피스텔 월세 계약하고 침대, TV, 샴푸, 쿠팡으로 배송시키고 플랫폼에 업로드만 하면 끝입니다. 그렇게 한 달에 평균 150만원 이상 남깁니다. 이건 실제로 월세 80 숙소 호스트가 보여준 수익 현황입니다. 오픈 직후부터 월 200만원씩 따박따박 벌고 있습니다. 암암리에 소문이 퍼져 너도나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탈세, 위생, 소방 문제 한꺼번에 터졌습니다. 그래서 플랫폼이 칼을 뽑았습니다. 작년부터 신규 불법 숙소 등록을 차단했고, 그리고 올해 10월 16일 기존 불법 숙소도 예약이 불가능합니다. 10월 16일 이날 이후 오피스텔 기반 에어비앤비는 사라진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규제가 아닙니다. 숙박시장에서 더 나아가 부동산 시장의 지각 변동입니다. 국내 에어비앤비 등록 숙소는 약 72,400개, 그중 합법 숙소는 고작 7,200개, 즉 10곳 중 9곳이 불법입니다. 특히 오피스텔은 대부분 불법이에요. 숫자로 보니까 감이 오시죠? 이건 진짜 심각하긴 하네요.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예약은 어려워집니다. 관광 수요는 그대로인데 숙소 공급이 90% 줄어드니까요. 실제로 저는 10월 이후에 숙박료를 1.5배 올렸는데도 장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숙박료는 더 오를 거고요. 반대로 운영은 쉬워질 겁니다. 비싸게 올려도 예약이 들어오고 장박 손님만 가려받아도 됩니다. 수익률은 오르고 운영 난이도는 내려가겠죠. 신규 진입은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그래서 권리금은 폭등할 겁니다. 서울, 부산은 이미 권리금을 주고받고 하고 있고, 심지어 미스터맨션 특례 매물까지 권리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과열됐다, 매물 찾기 힘들다, 맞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에어비앤비만큼 꿀법이 없다는 걸 아니까요. 실제로 합법 숙소를 매입하는 사람들 중엔 불법 호스트들이 많습니다. 정부도 제도 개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특례 사업이 아니라 노후 요건 완화 같은 좀 현실적인 대책입니다. 10월쯤 발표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바로 공유드리겠습니다. 구독하고 지켜보세요. 10월부터 완전히 새로운 국면이 열립니다. 제로에서 합법으로 돈 버는 과정, 실전 경험, 정책 변화까지 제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다 싶으시면 그때 구독 취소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